우리 하나님의 말씀 오늘 열왕기하 10장 15절에서 17절 그리고 32절에서 36절 말씀을 같이 봉독을 했습니다. 우리 이 말씀 가지고 열심의 한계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열왕기하 10장은 예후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희들이 다 읽지 않고 이제 군데군데를 읽었습니다만, 그런 이유가 사실은 오늘 다 같이 읽기에는 굉장히 내용도 많지만 무엇보다도 예후의 삶의 이야기는 다 누구를 죽이는 이야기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이야기를 그렇게 읽는 것 자체가 유쾌한 경험은 아닙니다. 누구를 다 죽이고 살해하고 막 그런 것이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예후의 삶의 이야기에서 예후의 어떤 삶의 목적을 우리가 발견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목적이 열왕기하 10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예후의 삶의 목적을 보면은 명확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명확하죠. 아합의 집, 오므리 왕조입니다. 오므리, 아합, 요람 이렇게 이어진 오므리 왕조. 그 아합, 특별히 이제 아합이 큰 비중을 차지하죠. 아합이 워낙 하나님을 떠나서 큰 악행을 저지르는 그런 왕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 아합의 집에 대한 심판의 도구로 이 예후가 쓰임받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예후의 어떤 삶의 목적은 이 아합의 가문, 아합의 집을 멸망시키는 것이, 그것이 예후의 삶의 목적인 것으로 오늘 말씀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보면 오늘 말씀 가운데 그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 고백하는 장면이 있죠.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아합의 가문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이 예후가 얼마나 큰 열심을 보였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죠. 아합과 관계된 사람들은 모두 이제 죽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곱게 죽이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장면을 우리들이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참 쉽지 않은 그런 장면들인데, 죽음의 대상들이 쭉 나오죠. 보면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봤듯이 죽음의 대상은 아합의 아들이었던 요람을 죽인다는 것은 딴 의미가 아니라 그러니까 아합의 가문, 오므리 왕조를 무너뜨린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고, 또 요람 왕하고 함께 같이 있었던 아하시야 왕, 이 사람은 유다의 왕이었지만 같이 있었고 같이 무슨 일을 도모하고 했기 때문에 같이 죽임을 당했고, 그리고 또 아합의 부인이었던 이세벨, 그 유명한 이세벨이 그냥 곱게 죽지 않고 예언을 통해서 예언이 이루어진 대로 그 예언대로 죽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10장에는 여러 가지 또 죽음의 이야기들이 쭉 나오는데 아합의 아들들을 죽입니다. 아합의 아들을 죽일 때 한 70명 정도 죽였다라고 하는데 이 70은 성경에서 어떤 상징적인 의미로도 쓰이거든요. 그러니까 완전수예요. 그러니까 아합의 아들들을 완전히 다 죽였다, 그런 뜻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42명 죽입니다. 그리고 또 바알 숭배자들을 몰살을 시키죠. 그냥 몰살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꾀를 냅니다. 아, 내가 아합보다 더 바알을 확실하게 섬겨주겠다. 그렇게 하면서 사람들을 감언이설로다가 다 한 곳에 모으죠. 그래서 바알의 선지자, 그리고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 그리고 바알의 제사장들을 한 곳에 다 모아서 바알에게 제사 예배를 드리는 척 하다가 그 사람들을 모두 다 한 곳에 가두어서 몰살해서 죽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열왕기하 10장을 보면은 어느 하나 이렇게 무슨 막 좋은 이야기, 생기가 도는 이야기가 하나도 나오지 않고 다 이게 죽음의 이야기들만 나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도 어떻게 끝나요? 그냥 예후의 죽음으로 또 끝나고 있죠. 그런 것처럼 열왕기하 10장은 죽음이 난무하고 또 죽음이 가득 차 있는 그러한 말씀인데, 우리가 그러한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끔찍한 이야기가 왜 여기에 이렇게 실려 있을까? 그리고 이 끔찍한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해야 되고 여기서 어떠한 의미를 발견할 수 있을까? 사실은 상당히 고민이 되는 그러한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끔찍한 죽음들의 의미가 있겠죠. 그 의미는 다른 것보다도 우리가 한번 이렇게 비틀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그 말은 뭐냐면 끔찍한 죽음들, 즉 예후가 지금 벌이고 있는 어떠한 죽음들, 죽음의 일들, 그것들을 우리가 볼 때 그것은 악행의 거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악행의 거울이다. 예후의 심판은 아합 일가의 악행을 보여주는 거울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합 일가가 죽는 장면은 굉장히 끔찍하죠. 그냥 죽는 게 아니라 굉장히 끔찍하게들 다 죽어요. 살해를 당하니까. 그런데 그것은 아합 일가가 얼마나 끔찍한 일을 저지르면서 살았는지를 보여주는 거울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합 일가, 그러니까 오므리 왕조가 왜 이렇게 끔찍한 죽음을 당해야 되는가라고 했을 때 사실은 성경에 보면은 끔찍한 일들이 그렇게 많이 기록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죽음을 보면서, 그들의 죽음을 보면서 반대로 그 죽음의 일의 거울이라고 생각을 하고 딱 보면은, 아, 이렇게 끔찍한 일들을 벌이면서 아합 왕가가, 아합의 가문이, 이 오므리 왕조가 이렇게 이스라엘을 다스렸구나, 그런 생각을 우리가 반대 거울로다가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끔찍한 이 죽음들의 의미는 딴 게 아니라 이걸 통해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오므리 왕조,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 아합의 집의 그 악행들, 그것을 아주 생생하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으로 우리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폭력의 정당성을 이곳에서 찾으면 좀 곤란하죠. 우리가 대개 이제 종교의 텍스트를 읽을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기가 어떠한 폭력을 행할 때 여기서도 보면은 하나님의 어떠한 의를 위해서 예후가 선택이 되어서 이렇게 엄청난 폭력을 저지르는데, 나도 나가서 이렇게 폭력을 저지르고 뭐 하나님의 이름으로 어떤 뭐 예수의 이름으로 폭력을 저지를 때 성경에 있는 이런 이야기를 보고 여기서 이렇게 했으니까 나도 이렇게 하는 것은 뭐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 어떤 폭력의 정당성을 이 말씀에서 찾으면 굉장히 곤란합니다. 뉴스를 보니 이번 주 뉴스를 보니까 인도에서도 그런 일이 발생을 했죠. 힌두교하고 기독교 사이에 굉장히 큰 갈등이 있어가지고 부족 간의 갈등이 있어서 특별히 소수 기독교인이 다수 힌두교인들한테 엄청난 폭력을 당한 그런 뉴스 기사를 봤습니다. 뭐 비참하게 사람을 죽이고 또 아주 뭐 폭력이 난무하는 그런 유혈 사태가 발생을 해서 뭐 온 나라가 발칵 뒤집혔었죠. 하지만 그 반대의 역사가 또 많았었잖아요. 우리가 기독교 역사를 보면 기독교라고 하는 이름으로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또 죽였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종교 텍스트를 볼 때는 굉장히 조심해서 읽어야 되고 무엇보다도 해석이 중요한데, 오늘 이렇게 예후가 여러 사람들을 죽이는 그런 장면들을 보면서 또 폭력의 정당성, 내가 누군가에게 가하는 폭력의 정당성을 이렇게 성경에서 찾는 것은 굉장히 곤란하고 잘못된 일인 것은 우리가 확실하게 우리가 좀 인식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열심의 한계에 대해서 오늘 조금 살펴보려고 하는데, 보면은 오늘 예후도 레갑 족속의 요나답에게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나의 열심, 여호와를 향한 나의 열심을 한번 봐라. 그리고 가서 정말 열심히 죽입니다. 열심히 예언을 자기가 이룬다라고 하는 그 명분하에 정말 열심히 사람들을 죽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열심을 내서 예언대로 아합의 집 오므리 왕조를 무너뜨리는데 우리가 성공을 했죠, 보면은. 그런데 끝까지 말씀을 읽어보면은 예후에 대한 평가가 그렇게 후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예후가 열심을 내서 그래서 이 아합의 집 오므리 왕조를 무너뜨렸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떠한 것을 기대하겠어요? 당연히 이제 아, 정말로 잘했어. 이렇게 의로운 왕은 없었어. 다윗과 같은 왕이야. 이러한 좀 평가를 받으면 좋았을 텐데 그 말씀을 끝까지 읽어보면은 우리의 또 예상과는 달리 칭찬을 받는 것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부족한 어떤 다윗의 반열에 오르지 못하는 그런 부족한 왕으로 기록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못했다라고 하는 평가와 함께 예후의 평가는 그렇게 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열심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어떠한 의미를 지니는가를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열심히 모든 것을 정당화시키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성경에 보면은 그 열심에 대한 이야기가 몇 군데 나오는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예후의 열심이 있죠. 예후의 열심이 있는데 후한 평가를 받지 못했고, 그리고 또한 온전한 길이다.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것이 정말로 완벽해. 내가 열심을 내고 있으니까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정말로 인정하시는 길이야. 그 누구도 부정할 수가 없어 라고 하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열심이 아니었죠. 보면은 결국에 가서는 자기가 본인이 예후가 아합의 가문을 멸망시키기는 했습니다만, 하지만 또 더 중요한 여로보암의 길에서 이렇게 벗어나서 하나님을 또 온전히 섬기는 그 일을 하지 못했다라는 평가를 받는 것을 보면은 예후의 열심이 어떠한 완전하지 못한 것을 또 한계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엘리야의 열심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엘리야가 또 하나님을 향해서 굉장히 절망하면서 기도하는 장면이 있잖아요. 내가 열심히 특별한데 이렇게 절망 가운데 있는 것이 굉장히 좀 힘듭니다. 그런 기도를 드리죠. 그것을 보면 뭐냐면은 엘리야의 열심은 굉장히 큰 좌절을 가져오고 굉장히 깊은 말할 수 없는 그런 슬럼프 이런 것들을 가져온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걸 보면은 열심이라는 것이 한계가 있는 것이 이제 분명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열심에 관해서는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있죠. 그건 신약 성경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울 되기 전에 사울이 엄청난 열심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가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사울의 열심의 결국은 뭐였냐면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핍박하는 거였어요. 자기는 열심을 내서 옳은 일을 하고 있다고 사람들을 잡아 죽이고 사람들을 핍박을 하고 그랬습니다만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왜 핍박하느냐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죠. 그게 어디서 왔냐면 사울의 열심에서 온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열심이 모든 것을 정당화시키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열심을 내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내가 정말 옳은 일을 하고 있다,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의의 길로 걷고 있다, 그것을 보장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말씀을 보면은 그 성경의 전체에 보면은 열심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에게 적용되는 구절이 한 군데 있습니다. 그 구절이 어디냐면 이사야서 37장 32절의 말씀이에요. 거기에 보면은 여호와의 열심이 이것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열심이 이루신다. 뭐냐면 여호와의 열심만이 구원하신다 라고 하는 뜻인데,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열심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때 열심이 지나치면 우리 인간에게 열심이 지나치면 우리가 눈이 가려져서 자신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또는 조금 더 나이브한 용어로 하자면은 자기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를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열심히 지나치면 그렇죠. 열심히 파묻혀 있다 보니까 내가 지금 열심을 내고 있는 것은 내가 옳은 일을 하고 있는 거야 라고 하는 어떤 자기 의에 갇혀서 이 지나친 열심이 자기 자신을 오히려 못 보게 만드는 그런 경우를 발생시킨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나친 열심, 눈이 가려져서 자기 자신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모를 수가 있어요. 이럴 때 우리가 열심을 필요하고 또 열심을 내야 될 때, 그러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해야 되냐면, 이 열심은 좋은 거예요. 지금 제가 열심은 나쁜 거니까 열심을 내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아니고, 열심은 당연히 좋은 것이죠. 열심을 내야 되죠, 무엇이든지. 그런데 열심은 좋은 것이지만 열심을 낼 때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되냐면 그와 함께 치열한 성찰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렇게 열심을 내고 있는데 이 열심이 나를 올바른 방향으로 지금 이끌어주고 있는 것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우리 자기 성찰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치열한 자기 성찰은 어디서 와야 되냐면 그 대상을 사랑하는 그 마음에서 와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서 어떤 일을 행하고 또 누구를 대하고 또 어떠한 단체에 속하거나 또 무슨 일을 한다든지 간에 내가 이것을 왜 이렇게 열심을 내고 있는가라고 할 때 그 기준은 저는 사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바로 그 사랑이 내가 지금 열심을 낼 때 그 열심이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 줄지 안 줄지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열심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분명히 인정을 하고 또 감지를 하고, 열심을 내야 될 때는 언제나 자기 성찰을 좀 더 그것도 열심이죠. 자기 성찰을 열심히 하는 그런 일이 필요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가 열심이라는 것은 이러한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그 생각은 뭐냐면 나의 열심이 뭔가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열심만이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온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우리가 자꾸 뭔가 열심을 낼 때조차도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좀 맡겨드리는 그러한 열심이 사실은 우리에게 더 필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열심이 이루시게끔, 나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이 이루시게끔, 그래야지만 구원이 거기에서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뭔가 열심을 내서 내가 이거를 하면은 좋게 할 것이고, 내가 이걸 하면은 거기서 좋은 일이 있을 것이고, 거기서 아주 열매가 많이 맺힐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우리의 열심에는 굉장히 큰 한계가 있기 때문에 때로는 너무나도 자주 구원에 이르지 못하고 도리어 나의 열심이 일을 망쳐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 가운데는 열심을 내야 될 것들이 참 많이 있고, 그리고 열심은 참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열심이, 그 좋은 그 열심이 좋은 결과를 낳기 위해서는 우리가 또 열심을 내야 될 것이 있는 것이죠. 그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치열한 성찰, 그리고 우리의 열심을 하나님께 맡겨드려서 우리의 열심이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이 그 일을 이루시도록 하나님께 우리의 열심을 또 맡겨드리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열심의 한계를 넘어서서 그 열심을 통해서 아주 좋고 선한 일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삶을 사시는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후의 이야기를 보면서 참으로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예후의 삶의 이야기를 보면 폭력이 난무합니다. 하지만 그 폭력을 바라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주님, 무엇보다도 폭력의 일들을 보면서 그것을 가지고서 나의 폭력의 근거로 삼지 말게 하시고, 그렇게 쓰여진 것에 대해서 우리가 올바로 묵상하고 해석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평화를 이루고 더욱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런 믿음의 일들이 발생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오늘 저희들이 예후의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을 나눴던 그 열심의 한계에 대해서 인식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열심은 좋은 것이지만 열심을 낼 때마다 우리 자기 자신을 잘 성찰하게 하시고, 우리의 열심이 그 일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시도록 우리의 열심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구원의 열매를 저희들이 누릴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며 우리의 열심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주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로 믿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